자, A가 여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B가 여기 들어있고요. 자, X 누군지 난 잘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좀 알아내야 될 사람 같아요. X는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지만 읽어봅시다. A랑 교집합하면 X가 나온대요.
네.
그 얘기는 X가 A 속에 조그맣게 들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로 하자면 X는 A의 부분 집합이었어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네.
그럼 X는 A에 들어가는 거죠. X는 A의 뭐? 부분 집합.
분지.
즉 X는 A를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X랑 합하면 X가 나온다. 즉 X 속에는 X는 굉장히 커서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들어 있다는 소리로 들려요. X가 크니까 합하면 X가 나와. 합집합하면 큰 게 나오거든.
네.
근데 A가 1, 2, 3, 4, 5이고요. A 합집합 B의 여집합은? 아, 미안. A 교집합 B의 여집합은요? 1, 2, 3입니다.
4, 5.
1, 2, 3.
아, 1, 2, 3.
혹시 헷갈리면은 이거 외워놔. A 교집합 이거는 A 빼기 B와 같다. 이렇게. 왜? 아니, 그냥 그림 그려보니까 그래서 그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림 그려보니 그런데 뭐 이렇게. 그래서 A 빼기 B랑 A 교집합 B 여집합은 똑같은 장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집합 X의 개수, X 가능한 거예요. 이제 X는 꼭 그러니까 1, 2, 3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가능한 X를 다 생각하라는 뜻이에요. 1, 2, 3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그 외에 더 이제 성장하고 커질 수 있는데 누구를 벗어날 수가 없어. 누구를 벗어날 수가 없죠?
A.
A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커야 1, 2, 3, 4, 5입니다. 그래서 4가 없거나 있거나 5가 있거나 4, 5가 있거나 여기까지 가능한 X를 전부 다 생각을 합니다. 1, 2, 3은 꼭 있어야 되고요.
네.
다른 나머지는 더 가질 수도 있고 갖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된다? 이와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힘든 점 없었슈?
네.
이렇게 됩니다.
한 번 더 할까? 자, 역시나. <laughs> 아까랑 얘기했어요. 합집합에서 X가 나왔다는 것은 X가 A보다 더 큰 집합이다. 교집합 했을 때 5, 6이 나왔네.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교집합 했을 때 5, 6이 됐다는 얘기는 X는 5, 6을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나머지는 자유가 좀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 것. 거의 뭐 그냥 짜여진 기계처럼 생각하는 거야. A는 1, 2, 3이니까요. X 속엔 1, 2, 3도 꼭 들어 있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5, 6도 들어 있어야 하는 걸로 생각이 된다는 거죠.
있,
아, 그래서 완벽한 X에는 1, 2, 3, 5, 6이 들어 있어야 하는구나. 그런 X의 원소의 개수가 아니라 그렇게 할 수 있는 가능한 X의 개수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X가 몇 개나 될까? 이렇게. 그러면 1부터 9까지 자연수인데 1, 2, 3, 4, 5, 6, 7, 8, 9인데요. 이때 1, 2, 3 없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5, 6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자유로운 거는 누구냐? 4, 7, 8, 9가 자유롭답니다. 그래서 4, 7, 8, 9가 여기 올 수도 있고 하나만 올 수도 있고 두 개 같이 올 수도 있고 뭐 같이 이렇게 올 수도 있다 이런 소리예요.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4, 7, 8, 9 4개의 조합 몇 가지나 될까?
열, 아니, 16개.
2의 4제곱까지인 16가지가 되죠. 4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6이, 아니 미안, 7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8이 있을 수도 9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16가지 입니다.
네.
이렇게 말해요. 여기까지 힘든 점 없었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집합 x의 개수를 다 구한 겁니다. 즉 이걸 진짜 쓰는 게 아니야. 사실 이건 그냥 신용만 낸 거지 이걸 하겠다는 게 아니야. 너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제로 문제 풀 때 쌤이 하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하나도 안 쓰고 딱 요것만 쓴다. 도대체 저 생각은 이런 마음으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힘든 점 없었습니까?
네.
네. 그런 거죠. 얘 할 수 있겠어 그럼?
아, 예요.
어디 봅시다. A는 2, 3 둘의 합집합. 자, 여기 정수니까 빼기 3, 빼기 2, 빼기 1, 0, 1, 2, 3이 나오는 걸로 확인되고요.
네.
자, x는 2, 3이고 합집합. 합집합.
자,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여기 합집합 속에는 2, 3이 꼭 들어있겠죠?
네.
또 이것도 이쪽 합집합 속에는 B가 일단 들어가니까 이게 들어있겠죠?
네.
그럼 두 사람이 똑같아져야 하는 거고요.
네.
그럼 X가 말이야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인데 X에는 반드시 이 사람이 들어있었어야 돼요. 그게 얘 부족한 부분을 여기에는 얘가 없는데 채워줘야 되니까.
채워야.
또 X는 얘도 가지고 있었어야 돼요. 그래 일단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보자. 이 생각은 기계적일 수가 없어요. 지금 한 생각은 그때그때 관찰하면서 어느 정도는 따라와야 돼요. 일단 그거를 잘 넘어갔다면 똑같은 건 두 번 쓰지 않을게.
네.
X는 이거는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사람이죠. 그래서 항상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사람을 먼저 생각해 주세요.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사람을 먼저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누구 할까? 자유로운 사람을 나중에 천천히 생각하는 거지. 지금까지 계속 그 패턴이었단 말이야. 자, 누가 자유가 있어서 이 밖에 올 수도 있고 오지 않을 수도 있고 생각하다 보면 되게 많은 경우가 나오잖아요.
네.
<clears throat> 보자. 그러면 여기 누구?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네, 2와 3과 빼기 2와 0은 빼고 요거 두 사람이, 아니 세 사람이다. 그치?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다. 자, 내가 이거를 꼭 쓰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라 그랬죠?
네.
그냥 이렇게 상상쌤이 하고 있으니까 따라와줘라 그랬고요. 옆으로 빠져서 실제로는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올 수도 있고 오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2의 세제곱 가지 몇 개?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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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 아니에요.
16 가지라고 할 수 있죠. 8개. 오늘 드디어 이제 <laughs> 영혼과 정신이 <laughs> 이탈 분리된 날이다. <laughs> 자꾸 말과 다른 필기를 쓰고 있어요. <laughs> 혹시 그럴 땐 지금처럼 알려줘.
네.
자, 집합 X의 개수, 그러니까 가능한 X의 원소의 개수가 아니죠, 그죠?
개수.
가능한 X의 종류, 가지수를 말하는 거죠. 여기도 되게 좀 혼선이 많은 단어 중에 하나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이제 물론 이걸 쓰시는 분들은 헷갈리는 사람한테 니네 왜 헷갈리냐? 내가 뭘 헷갈리게 썼다고 라고 핀잔을 주시지만 내가 볼 때 이건 헷갈리는 말이야. 내 생각이 좀 그래요. 이건 개인적인 견해야. 그래서 이제 만족하는 가능한 집합 X의 뭐 가지수라든가 경우의 수라든가로 바꿨으면 이 개수라는 말이 원소의 개수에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 단어만 딱 듣고 집합 들으면 원소 개수 같은 그런 기분이 확 들게 돼버려요. 그게 아닙니다. 근데 이것은 가능한 X의 가지수를 말하는 거죠.
네.
원소, 집합 X의 원소의 개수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한 번 더 강조하고요.